안녕하세요, 링고입니다. 드디어 랭크게임 두 번째 시즌인 스플릿 투가 종료될 예정입니다. 새로운 시즌인 스플릿 쓰리는 구월 이십오일에 시작되는데요. 과연 스플릿 쓰리에서는 어떤 부분의 변화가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시다시피 치명적 속도 룬이 돌아옵니다. 라이엇이 유저들에게 피드백을 받은 결과 치명적 속도 룬의 삭제로 인해 아이템 체계 차원에서는 단점보다 장점이 컸지만 치명적 속도 룬을 잘 쓰던 챔피언에게는 마땅한 대처룬이 없다는 의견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치명적 속도 룬을 삭제한 상태에서 아이템 체계를 조정했기 때문에 다시 치명적 속도 룬을 재도입한다고 합니다. 이번 치명적 속도의 핵심은 여전히 공격 속도를 중시하는 유저에게 적합하면서도 공격 속도 아이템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바뀐 치명적 속도 룬을 살펴보면 육 초 동안 근접 챔피언은 오 퍼센트, 그리고 원거리 챔피언은 사 퍼센트 공격 속도가 상승하고 최대 중첩은 육 회입니다. 그리고 기본 공격 시 추가 공격 속도 일 퍼센트당 피해가 일 퍼센트씩 증가하는 추가 적응형 피해를 입히는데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미사일처럼 나가는 것이 적응형 피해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카타리나 궁에도 단검당 적응형 피해가 들어가기 때문에 꽤 좋아 보입니다. 다음으로 비스킷 배달 룬이 변경됩니다. 라이엇에 의하면 현재 롤에서는 룬으로 엄청난 양의 마나를 확보할 수 있어서 마나 아이템의 중요성이 낮아졌다고 하는데요. 이에 챔피언이 얻을 수 있는 공짜 마나를 줄이고자 비스킷의 최대 마나 증가와 회복 효과를 없앤다고 밝혔습니다. 바뀐 비스킷 배달 룬을 살펴보면 이제 잃은 체력 십이 퍼센트를 회복하며 비스킷 하나를 먹거나 판매하면 최대 체력이 영구히 삼십 증가하는데요. 이로써 마나가 필요한 챔프가 비스킷을 갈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다음으로 아이템 예약 기능이 도입됩니다. 현재 라이엇은 롤 신규 플레이어에게는 아이템 빌드가 어렵기 때문에 아이템 상점이 부담스러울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시작 아이템부터 전설급 아이템까지 조합도 다양해서 어떤 완성 아이템을 만들 수 있을지가 가장 큰 이유라고 합니다. 이에 라이엇은 아이템 예약 기능을 신설한다고 하는데요. 먼저 롤 하단의 인터페이스 화면을 보시면 동그란 아이콘이 생겨있는데 이게 바로 아이템 예약 기능 아이콘입니다. 아이템 상점을 열어서 아이템 빌드를 예약하면 해당 아이템이 에이치유디에 표시되어 현재 예약한 아이템과 해당 아이템을 구매하는데 필요한 골드의 진행도와 더불어 상점을 여는 키까지 보여주는 것이죠. 보시는 바와 같이 아이템 상점을 오픈하는 단축키인 P 알파벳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골드 획득량에 따라 아이템 구매에 필요한 진척도가 표시되는데요. 진척도가 다 쌓이고 소환사 제단에 돌아오면 아이템을 예약하는 버튼이 조합 아이템을 구매하는 버튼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클릭하면 완성형 아이템을 한 번에 자동 구매할 수 있죠. 또한 이러한 예약 아이템은 언제든지 상점에서 선택하여 바꿀 수 있는데요. 그러면 에이치유디의 아이콘이 새로운 예약 아이템에 맞추어 변경됩니다. 다음으로 목표물 알림이 개선됩니다. 현재는 드래곤이나 내셔 남작이 생성되었을 때 화면과 같이 표시되지만 이제는 배너로 표시되어 더 명확하게 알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하여 채팅으로 생성 시간을 관리하고 신호를 보내는 부담을 덜어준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유충도 뜨고 전용도 뜨고 발언도 뜨지만 드래곤은 종류에 상관없이 드래곤으로 뜨며 장로용도 똑같이 드래곤으로 표시됩니다. 그리고 이제 물약 알림이 생성됩니다. 현재 롤 유저를 보면 처음에 물약을 구매하고 첫 귀환 시까지 물약이 있는 것을 깜빡하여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전투 중이 아닐 때 체력이 낮으면 물약 아이템을 사용하라는 알림이 떠서 해당 아이템을 사용하기에 적기임을 알려주게 됩니다. 다음으로 카정 알림이 생성됩니다. 게임 초반에는 씨에스 챙기기와 라인 관리로 인하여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은데요. 그러다 보면 정신이 없어서 초반 정글 침투 같은 중대한 순간을 놓칠 수 있죠. 이에 라이엇은 정글러에게 도움을 주고자 정글에서 전투가 벌어질 때 신호를 보내는 새로운 체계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바로 카정 알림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음향 효과와 미니맵 시각 효과를 동반하여 정글러가 현재 침투당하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그러면 계획을 바꿔서 적의 정글 침투를 초반 이득으로 전환할 수 있게 되죠. 하지만 현재 피브이 서버에서는 정글 교전이 일어났음에도 신호 표시가 되지 않아 아직은 업데이트가 안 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실수 버튼이 생성됩니다. 라이너가 정글의 도움을 받아 상대를 잡을 줄 알고 점화를 안 썼는데 상대가 체력을 조금 남기고 살아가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이제는 이럴 때 유감 버튼을 이용하여 팀원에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본인이 실수했다는 것을 굳이 채팅으로 안 치고 의도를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더 효과적이게 됩니다. 라이엇이 밝힌 바로는 이러한 상호작용형 감정 표현으로 팀원끼리 죄를 인정하고 용서를 받으면 둘이서 게임을 승리로 이끌고 절친으로 거듭날 것이라고 하네요. 그러나 앞서 설명해드린 정글 교전 알림처럼 현재 피브이 서버에서는 단축키 표시에 죄송이라는 칸이 새로 생겼음에도 I키를 누르면 반응하지 않아서 아직은 업데이트가 안 된 것 같습니다. 현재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하나가 링고에게 큰 힘이 됩니다.